헉! 오! 안녕하세요. 어피니언님 1바로 들어오셨어요. Hello. 어머, 유유. 안녕하세요. 좀 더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브다. 안녕하세요. 히히. Hi, 임. Hi. 해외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네요. 출첵 완료. Good. Good, good. 230명이 되면 인사를 할까요? 9명만 더. 9명만 더. 왜 더 줄어들고 있지? 오? 소리가 안 들려요? 5명만 더 들어오면 돼요. 한 명, 한 명. 오! 넘었다. 자, 그럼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굿금증의 탐정으로 일하고 있는 이브입니다. 우! 반가워요. 오늘도 퍼펙트 헤메스. Good. <laughs> 어디 계시지? 올라가셨군요. <laughs> 오늘 제가 이렇게 인스타 깜짝 라이브 방송을 키게 된 이유는요. 제가 오늘 받은 의뢰가 있습니다. 이 의뢰들을 좀 질문을 같이 얘기를 나눠보고 또 광범위하게 여러분들께 궁금증 질문들을 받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요. 여러분들 의뢰 주제가 궁금하신가요? 헉! 댓글이 늦게 올라오군요. 궁금하시겠죠? 네, 궁금하시다고. 자, 그러면은 제가 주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뢰 미션 주제. 첫 번째 의뢰 주제부터 얘기할까요? 아니면은 <laughs>
고액 기부, 연예인 기부, 고액 기부 연예인.
아하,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 주제. 고액 기부를 하는 연예인분들의 그런 기부금들은 과연 어떻게 쓰일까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기사들을 많이 만나보시고 접해보시면서 굉장히 순수한 그런 궁금증들이 많이 생기셨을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 그런 기사들과 뉴스들을 보고 자라면서 와, 저런 기부금들은 어떻게 쓰일까라고 많이 궁금해했었는데 제가 탐정으로 일하게 되면서 이 시원한 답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굉장히 행복한데요. 그럼 첫 번째 여러분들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액 기부를 많이 한다고 생각하는 연예인분들은 누구누구가 계신가요? 편하게 답변을 올려주세요. Pink hair is pretty. Yes, thank you. 언니 얼굴이 전 세계에 기부해요. 자, 어떤 분들이 계실까요? SXH 짝대기 KR님, 아이유 선배님 맞습니다. 그리고 최수종 선배님, 그리고 트와이스 선배님, 아이유 선배님 굉장히 많이 올라오네요. 맞아요. 수지 선배님도 그렇고 또 제가 좋아하는 한지민 선배님도 계시고, 맞아요. 이분 또 빼놓을 수 없죠. 유재석 선배님 맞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올라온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찾아온 예시에도 여러분들이 말한 연예인 선배님 분들이 계십니다. 유재석 선배님 계시고요. 아이유 선배님, 김희선 선배님, 그리고 박보영 선배님, 이승기 선배님, 소집사 선배님, 그리고 펭수 선배님도 계십니다. 펭수가 저보다 데뷔가 빠른가요? 제가 빠른가요? 제가 조금 더 빨랐던 것 같은데, 그죠? 제가 선배입니다. 펭수 후배님이 계십니다. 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고액 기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고액 기부금은 과연 얼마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과연 얼마 정도일까요? 이게 답변이 늦게 올라온다고 해서요. 제가 조금 천천히 답변을 기다리도록 할게요. 고액 기부금 과연 얼마부터라고 생각하십니까? 헷갈리면 일단 선배. 맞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선배님을 붙입니다. J 웨스트 12227님께서 1억을 말씀하셨어요. 오, 1억 굉장히 큰 돈이죠. 너무 큰 돈이에요. 그리고 1,000만 원 이상부터 고액 기부금이다 라는 분도 계시고요. PJY INTJ, MBTI가 INTJ이신가 봐요. 이분은 1,500만 원 이렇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리고 콜드민 0401님은 1,000만 원 정도는 되어야 할 것 같아요. 오, 1,000만 원이 되게 많은 것 같네요.
1,000만 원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11조도 나왔고요. 엄청나게 큰 돈이죠. 저는 그런 돈을 어렸을 때 부루마블 할 때 만져본 것 같아요. 슬레이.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고액의 기부금의 기준은 1,000만 원부터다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네, 그리고 또 세 번째 질문인데요. 띠를 벗고 간다고 합니다.
마이크 때문에.
마이크에 쓸린다고 하는데요. 마이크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 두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연예인들이 내는 고액 기부금은 과연 어떻게 쓰였는지 알고 계시나요? 어떻게 쓰였을까요? 어떤 질문이든지 이브 I love you를 그냥 외치고 계신 <laughs> 오비분들 감사하네요. 고액 기부금이 어떻게 쓰였을까요? 편하게 답변을 올려주세요. 알려주시라고. 오, 이렇게 잘 쓰였을 것이다. 잘. 몰라요. 알려주세요. 박오비님께서 소외계층에 사용된다. 현솔님께서 굿네이버스가 좋은 곳에 썼을 것이다. 조금 어떻게 보면 포괄적으로 이렇게 답변을 해주신 것 같은데 너무 사실 맞는 답변이긴 한데 조금 자세한 답변을 알려드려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아마 제가 탐정으로서 나중에 알아가지고 이제 굿금증 유튜브에 답변을 올릴 예정입니다. 물몽님께서 연예인분들이 코로나가 한창 터졌을 때 대구 지역에 많이 기부를 하신 걸로 알고 있다. 이렇게 또 조금 자세히 더 알고 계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확실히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열심히 답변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솔루나님께서도 기부했다는 내용은 많이 봤는데 어떻게 쓰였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라고 답변을 해주셨어요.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모른다고 많이 얘기를 하셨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잘 몰랐던 이유?
아무래도 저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이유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고액 기부를 하셨다는 선배님들, 후배님들 굉장히 많으시지만 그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 자세한 내용은 아무래도 기사 내용에 적혀 있지 않으니까 좀 많이 궁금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세히 잘 모르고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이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뭔가 멈췄나? 화면이 멈췄나요? 화면이 멈춘 것 같아요. 그래요? 아무것도 안 뜨네.
껐다 켜.
껐다 켜볼까요?
라이브 껐다가 다시 나올게.
뭔가 렉 걸린 것 같아요.
다시 한다고 말을 하고 껐다 켜야 될 것 같아.
네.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게 잠깐 오류 때문에 화면이 멈춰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댓글을 볼 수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껐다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죄송해요. 다시 왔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번거롭게 해드려서 죄송해요. 갑자기 이게 그렇게 화면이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이 빈 화면에 저만 덩그러니 있게 돼가지고 껐습니다. Welcome back. Thank you. 자, 그러면은 네, 오늘 라이브 두 번을 하게 됐네요. 죄송해요. 다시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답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고액 기부금들이 어떻게 쓰이는지 여쭤봤는데 그거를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다들. 저도 그렇고. 그러면 그거를 잘 모르게 됐던 이유라든지 계기가 있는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괜찮아, 괜찮아.
자, 이게 답변이 늦게 올라와가지고 조금 천천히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지혁 공사님께서 어디에 어떻게 사용됐는지 사진이라도 보내줬으면 좋겠다. 그렇네요. 왜냐면은 연예인분들의 그런 기부 사례를 보고 정말 그게 어떻게 쓰였는지 자세하게 공개가 조금씩 된다면은 그걸 보시는 많은 분들도 저렇게 좋은 곳에 잘 쓰이면 나도 한번 기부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많은 분들이 또 좋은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아무래도 기사가 좀 자극적인 타이틀을 위주로 많이 쓰이다 보니까 내용보다는 그 연예인분들이 기부를 했다는 좋은 그런 취지보다는 좀 금액적인 부분만 강조가 돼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부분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어떤 경로로 쓰였는지 따로 홈페이지에 공지가 되어도 좋을 것 같아요. 기사에 기부했다는 기사만 나오고 자세한 거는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기사에 자세한 내용이 나오면 좋겠어요. 굉장히 다양한 의견을 주시고 있네요. 좋습니다. 제가 평소에 느꼈던 그런 생각을 여러분들도 같이 느끼고 있어서 굉장히 신기하고 그러네요. 네, 이제 5번 질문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질문은요. 고액 기부에 대한 여러분들이 평소에 갖고 있던 궁금증들이 있다면 편하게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고액 기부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것 같아서 제가 또 예시를 몇 개 가져와 봤는데요. 첫 번째 예시입니다. 고액 기부와 일반 기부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이런 거 굉장히 궁금하시죠? 아마 이 질문을 듣자마자 다른 질문들이 마구마구 생각나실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예시도 준비해왔는데 들려드릴까요? 세금이 얼마나 부과되는지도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이것도 좋은 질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도 있는데요. 고액 기부 시 전액이 한 군데에 사용되는 건지 아니면 나눠져서 여러 곳에 쓰일 수도 있는 건지 궁금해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서 작가님들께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셨습니다.
좋네요. 이렇게 여러분들 편하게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적어가지고 오늘 탐정으로서 답변 열심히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예시 질문들도 어려우시면 제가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고액 기부는 현금으로만 할 수 있나요? 이것도 굉장히 쉽지만 또 궁금증이 생기는 질문이기도 하네요. 솔1116님께서 10년 동안 조금씩 기부를 계속하면 고액 기부자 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도 남겨주셨고요. 또 여러분들 아마 답변이 천천히 올라오는 걸 봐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궁금한 점 있습니다. 예결산을 쉽게 정리할 수 있나요? 고액 기부라던가 그런 걸 압축해서요. 좀 쉽게 받아볼 수 있냐? 이런 질문도 받아봤습니다. 그리고 예시에 이런 것도 있는데요. 제가 평소에 또 느꼈던, 궁금했던 건데요. 팬분들께서 저의 생일이나 또 뭔가 기념일이 됐을 때 굉장히 감사하게도 팬분들께서 이렇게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부를 해주시는 경우가 계세요. 그럴 때 궁금했던 게 여기에 나와 있네요. 팬분들이 돈을 모아서 기부를 하는 팬덤 기부는 어떤 식으로 하나요? 이런 것도 궁금하네요. 이 자리를 빌어서 제 생일 때 기부를 해주셨던 우리 오빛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들 마음이 너무너무 예쁘셔서 저도 감동을 받았습니다. 오! 물몽님께서도 또 질문 주셨는데요. 고액 기부하는 사람들은 보통 어떤 사람들일지 궁금합니다. 오, 좋은 질문이에요. 고액 기부하는 사람들은 다 부자인가요? 이 질문도 좋아요. 이렇게 편하게 다들 남겨주시면 좋습니다. 애기사과 스마트야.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질문을 많이 많이 받아봤는데 좀 더 받아볼까요? 아니면은 아, 좋습니다. 이 5분 정도 저에게 시간을 더 주셨는데요. 이 5분 동안은 여러분들이 이브에게, 굿금증 탐정 이브에게 궁금한 것이 있다면은 마구마구 물어봐 주세요. 이브 언니다. 여러분 굿네이버스 계정도 많이 팔로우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칠레에서 많은 사랑 보내요. <gasps> Thank you. 오? Outfits laid honestly. Thank you. 저 오늘 양갈래 했어요. Hi. 이브 누나 오늘 예쁘다. 고마워요. 이브 탐정의 트레이드 마크는 양갈래인가요? 제가 양갈래를 저번에도 했었나? 했었나요? 처음입니다. 오? 여러분 오늘 저한테 궁금한 거 없으세요? 이제 5분이 거의 다 흘러가고 있습니다. 물 빠져서 핑모가 됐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응? 귀엽다. 오늘 전매추 해주세요. 전매추 뭐가 좋을까요? 오늘은 비도 오니까 뭔가 탕이 좋겠군요. 찌개 이런 거. 된장찌개 추천드려요. 오늘 아침 프렌치 토스트 아메리카노 먹었습니다. 이브님 가시나 프로그램 할 때 매력 있어서 입덕했어요. <gasps> 감사해요. 앞으로도 지켜봐주세요. 자, 마지막 질문 한 가지만 받고 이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한 가지. 오늘 착장 보여줘. 좋아요. 오늘 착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짜잔. 다들 아무래도 회사나 학교에 계셔서 이렇게 라이브를 보기 힘드실 텐데도 아까 보니까 화장실에서 몰래 보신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비도 오는데 축 처지실 텐데 저의 이 기운을 받아가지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주신 궁금증 질문들은 나중에 저희 굿네이버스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가 되니까요. 그때 올라온 그 에피소드 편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질문하신 궁금증에 대한 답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굿네이버스 유튜브 채널 다들 구독하셨죠? 아직 안 하셨다고. 어쩐지 아까 제가 그 굿네이버스 라이브를 한다고 깜짝 이렇게 짠 이벤트를 했는데 다들 모르시더라고요. 11시에 뭐 해? 뭐 하는데? 어디서 해? 계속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굿네이버스 트위터와 유튜브를 구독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 나실 때 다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굿네이버스의 그런 선한 영향력들을 많이 많이 구독해보세요. 저는 오늘 탐정으로서 또 바쁘게 여러 가지 답변들을 들으러 가야 돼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나중에 또 만나요. 안녕. 빠빠이. 진짜 끕니다. 안녕.